네, 김영환입니다. 고등학교 때 제가 성령의 은사를 사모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대학교 때도 그렇지만 고등학교 때도 예언의 은사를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션 스쿨을 다녔는데요. 기도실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예언의 은사를 주세요. 뭔지 예언의 은사가 있으면 다 뚫어볼 것 같고, 영적인 굉장히 파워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신학교에 가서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했는데요. 예언의 은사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를 하면서 무엇인가 예언 은사가 그냥 어떠한 직통계시를 통해서 뭔가를 받는 은사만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도 미래를 예언해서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결과를 또 예측해 줄 수 있는 거라는 것을 알고 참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라는 것도 예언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중독에 빠져 살면, 우울에 빠져 살면, 상처에 빠져 살면 그 삶은 비참하게 된다. 이것도 하나의 예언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가, 그것을 예측해 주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에 요셉은 하나님께 예언의 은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꿈을 해몽해 주는 영적 은사도 누리게 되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살았지만 거기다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은사를 주시면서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도록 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창세기 40장 1절에서 11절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는 더 어떤 은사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같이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그 후에는 언제를 가리킬까요? 요셉이 감옥에 갇힌 후를 말하죠. 자, 요셉이 갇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일은 무엇이었죠? 네, 애굽 왕의 이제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범죄를 하였다 해서 끌려오게 된 것이죠. 근데 이 타이밍이 굉장히 절묘하죠. 요셉이 그 감옥에 가 있는 동안에 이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돕고자 하는 하나의 방법이었죠. 애굽 왕 바로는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굉장히 뭔가 잘못됐다. 그래서 노했습니다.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래서 요셉과 함께 있게 되었습니다. 친위 대장은 요셉에게 어떤 명령을 내렸죠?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를 수종들게 했습니다. 요셉이 그 일을 잘 했겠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요셉이 자기가 그 꿈을 해몽해 주는 것을 그들이 받아들일 정도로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성실한 사람으로 비쳤을 겁니다. 왜 친위 대장은 요셉에게 그 두 사람을 섬기도록 했을까요? 친위 대장 보디발은 여전히 요셉을 신뢰했었죠. 자, 그런데 그 요셉에게 어떤 직무를 맡깁니까? 관리하는 직무를 맡겼었죠. 그런데 여전히 요셉은 어떠한 삶을 살았냐면 감옥에 있던, 보디발의 집에 있던, 어떤 곳에 있던 간에 어떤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회에서 어떤 직위, 어떤 자리가 주어지던 그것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내가 볼 때 지금 내가 하는 일은 하찮은 거야. 근데 사실 요셉의 일도 하찮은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은 그것을 하찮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누가 뭘 맡으라고 했을 때 뭐 대충 해도 되었는데 그것을 성실하게 했죠. 그러면서 술 맡은 관원장, 또 떡 굽는 관원장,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다 꿈을 꾸었죠. 근데 그 내용은 달랐습니다. 요셉은 그 꿈을 해몽해 주기 시작했죠. 먼저 요셉이 들어가 보니까 그 두 사람의 얼굴이 어땠죠? 6절에 보면 근심이 있었다. 이렇게 근심의 빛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요셉이 그 신하들에게 어찌하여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는가 물었죠. 그러자 자신들이 꿈을 꾸었는데 해석할 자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떤 말을 했죠? 꿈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자신의 손에 바로의 잔이 있고 자신이 포도를 따서 잔에 짜서 바로의 손에 드렸다. 이렇게 꿈을 꾸었죠. 그래서 이 꿈을 요셉이 해석해 주었습니다. 내일 그 내용들을 조금 더 우리가 볼 텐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그 환경과 자리가 어떠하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그냥 감당하면 된다. 우리는 조금 영적으로 무지해서 혹은 우리 자신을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내일이 뭐 이게 대단한 거겠어? 아이, 이런 하찮은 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40일 밤별을 섬기잖아요. 그러면서 또 설교자나 찬양 섬길 분들을 이렇게 초청하는데 그분들이 굉장히 감사해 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 이거는 그냥 작은 기도회인데 왜 이렇게 대단하게 생각하지? 이럴 때가 많은데 밖에서 볼 때는 그렇지 않은가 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나도 좀 서면 좋겠다, 이런 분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 내가 생각할 때는 때로는 굉장히 작은 것 같지만 밖에서 볼 때는 작지 않을 수 있다. 우리의 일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내 목회가 뭐 대단하겠어? 내가 뭐 나누는 게 SNS에 뭐 나누는 게 누구한테 도움이 되겠어? 근데 사실 제가 어디 가면 많은 분들이 그거 보고 있습니다. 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자료가 참 도움이 됩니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섬김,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헌신이 작지 않습니다. 때로는 난 너무 작아. 나는 뭐 불필요한 존재인 것 같아. 내가 뭐 도움이 되겠어? 아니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의 일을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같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